스승님, 차는 늘 드시던 대로 준비했습니다.
고맙네, 필립군.
스승님.
이런 이런, 오래전 못난 친구의 소식을 이렇게 듣게 되다니. 오늘따라 차의 맛과 향이 진해서 좋군.
예, 감사합니다. 오랜 친구의 소식이 무슨 말씀이신가요?
필립군, 도서관에 대해 들어본 적 있나?
예, 협회에서 도시 전설로 지정한 사건 정도로만 알고 있습니다.
얼마 전 도시 질병으로 등급이 올라갔다네. 츠바이의 육과가 당했다고 하더군.
그렇다면 그 친구분이라는 게 혹시...
그래, 월터지. 이 친구도 도서관에서 잠들었나 보군. 못난 친구야. 그렇게 위로 올라가려 발버둥 치다가 결국 이런 꼴이라니.
안타깝네요. 같은 츠바이 동기셨다고 들었습니다. 상심이 크시겠어요.
상심이 크긴 무슨. 월터 녀석은 전부터 늘 안 입고 왔다네.
예?
그릇이 작은 친구였지. 머리를 나름 굴리는 것처럼 보여도 생각이 단편적이었어. 게다가 말끝마다 물음표를 붙이며 질문해대니 어찌나 거슬리던지. 그런데 굼벵이도 구르는 재주가 있다고 저세술이 좋은 건지 운이 좋은 건지 육과에서 더 밑으로 떨어지지 않은 것만으로도 다행이었지.
아, 이놈의 지긋지긋한 쌍화차 냄새. 오늘따라 더 진한데.
어서 오세요, 선배.
필립, 아주 날마다 쌍화차 타는 실력이 늘어가나 봐.
그렇다네. 필립군이 쌍화차 말아주는 솜씨가 용해. 나도 제대로 한번 배워서 아내에게 타줘야겠어.
감사합니다.
무슨 그런 묘한 표정으로 웃어? 쌍화차만 주구장창 만들려고 우리 사무소 들어왔나?
유나양, 필립군은 실제 성과도 훌륭하다네. 보란듯이 5급 해결사도 되지 않았는가. 쌍화차 만드는 솜씨를 심사에 반영했다면 1급은 물론이고 색까지 부여받았을 걸세. 그래, 필립군이 색을 받는다면 이 쌍화차에 동동 띄어진 노른자같이 샛노란 색이겠군. <laughs> 내가 좋아하는 개나리의 색과도 같지.
스승님, 제발 실없는 소리 좀 그만하세요. 필립이 뭘 보고 배우겠어요? 어쨌든 천의 바늘 의뢰는 마무리하고 왔습니다.
대단해요, 선배. 단독으로 도시전설 의뢰도 해결하시고요.
마지막에는 위험했어. 어디서 구했는지 몰라도 뇌간집속 공명기를 이용해서 녀석들의 몸이 한 덩어리로 뭉쳐졌다니까. 그 속에서 건물은 녹아내리지, 미친 듯이 터져나오는 바늘에 맞은 사람들이 폭발해서 아수라장이 됐지. 아, 정말 죽는 줄 알았다고. 게다가 그 배우는...
역시 그 배후는 어제의 약속이었나?
맞아요. 그런 것 같던데요. 솔직히 믿을 순 없지만 마법이라는 것이 정말 존재하는 모양이에요. 바늘마다 이상한 문양 같은 게 새겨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증폭기는 듣도 보도 못했어요. 적어도 제가 아는 선에서는요.
그래도 무사히 처리했지 않은가. 유나 양도 우리 사무소의 자랑이야.
어째 제가 다 먹여 살리고 있는 것 같지만요. 게다가 사무소는 둥지에 있어서 월세도 살떨리고 이번 의뢰비로는 부족한 거 아시죠?
그 문제라면 괜찮다네. 앞으로 3개월 정도는 걱정 없을 만한 일을 받았으니.
도시질병급이라도 돼요.
그렇다네.
도시... 질병이요?
무슨 일인데요? 우리 사무소 단독으로 처리하나요?
도서관이라네. 쐐기 사무소에 연락을 해봤지만 다른 일이 있는 건지 바빠 보이더군. 일단 우리 사무소 단독으로 처리한다고 했네. 게다가 이번 의뢰는 츠바이 협회로부터 직접 받은 건이지. 아무래도 전투에 능통한 사무소가 필요한 모양이야.
알겠어요. 그럼 연락 돌릴게요.
부탁하네, 유나 양.
저에게는 첫 도시 질병급 사건이네요.
그렇지, 필립군. 도시 질병급 의뢰는 처음이겠지만 너무 긴장하지는 말게. 나나 유나 양을 보고 배우는 경험이라고 생각하는 게 좋을 거야.
이번 일을 잘 마무리한다면 전처럼 영감님 집에서 홈파티라도 하자고요.
유나 양, 어디 가서 굶어 죽지는 않겠어.
제가 한 먹성 하잖아요. 영감님 요리 솜씨도 끝내주고요.
홈파티인가요?
왜 그리 울상이야, 필립? 도시질병 사건을 맡아서 혹시 긴장한 거야?
아니에요.
뭐 아니면 됐어. 먼저 준비하고 있을게요.
필립군. 이 일이 끝나면 잠시 둘이 이야기라도 하는 게 어떤가?
네?
고민이 있는 것으로 보여서 말이지.
알겠습니다.
아, 저 할아범은 아직도 해결사 일을 하고 계시네.
아는 사람?
별건 아니고 예전에 몇 번 스쳐 지나가듯 신세진 적 있어. 게다가 잔뼈가 굵은 해결사 중 하나거든. 꽤 전의 일이지만 젊었을 때 연기 전쟁에서 어느 정도 이름 날렸던 해결사 중 하나야.
확실히 인맥이 꽤 넓은 것 같아 보였어.
뭐 그때에 비하면야. 지금은 나처럼 퇴물이지만.
너보다 잘 나가는 것 같은데?
꼭 그렇게 사실을 말해야 직성이 풀리지.
내부는 꽤 그럴싸하네.
심야의 췌장버거 의뢰건으로 습격했던 공장과 분위기가 비슷하네요.
제발 좀. 그 사건은 떠올리기도 싫단 말이야. 게다가 여기에 어딜 봐서 비슷하다는 거야?
그 공장도 그런 무서운 일이 일어났던 것 치고는 이렇게 깔끔하고 분위기가...
<laughs> 필립군, 아까 마신 쌍화차를 다시 개화낼 뻔했다네.
죄송합니다.
환영합니다, 손님.
반갑네. 분명 자네가 엔젤라겠군.
예, 이곳의 관장이자 사서입니다.
자네를 죽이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
저도 궁금하네요.
그렇군, 그렇군. 재밌는 농담도 할 줄 아는 친구구먼.
스승님, 말 길게 끌 거 없지 않아요.
엔젤라 양, 그렇게나 많은 죽음을 머금고 편하게 마무리 지을 생각하지 말게나.
피차 마찬가지로 보이네요. 그럼 당신의 책을 찾으실 수 있기를.
저 할아범은 나이를 먹었어도 여전하구만.
상대는 너를 알아보지 못한 것 같은데.
해결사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과 만나고 헤어지는데 그걸 전부 기억하는 게 대단한 거지. 게다가 그냥 해결사도 아니고 발이 넓은 할아범 같은 사람은 더더욱 힘들 거야. 굳이 기억할 필요도 없긴 하지만 아니면 나이가 나이다 보니 가물가물한 걸 수도 있고.
그럼 너는 왜 아는 척하지 않은 거야?
난 그냥 일 벌이기 싫어서. 이런 곳에서 아는 척 해봤자 서로에게 불편해질 뿐이잖아. 전장에 나가서 적군에게 대뜸 안녕, 난 네 3년 전 친구였는데 기억나? 라고 물어보면 확실히 당황스럽지. 신경 쓰이기도 하고.
그렇게 맺고 끊음이 확실한 거 싫진 않아?
그렇지. 정에 매달리는 건 진작에 그만뒀으니까. 그리고 누누이 말하지만 서로 농담 주고받아도 언제 당할지 모르는 세계야. 그런 현실은 누구보다 할아범이 잘 알고 있겠지.